안녕하세요. 황상민의 심리상담소 황상민티비 시작하겠습니다. 네, 내 삶의 주인이 내가 아닐 때 어, 대부분의 많은 사람들은 마치 자기가 누군가의 종이 된 심정으로 노예의 삶을 살아갑니다. 그리고 그 삶이 너무나 견디기 힘들 때 자신도 모르게 자신도 모르게 마치 마치 딴 세상에 있는 것 같은 행동 또는 발작적인 어, 충동적인 행동을 하기도 합니다. 어떤 분은 그걸 술을 마셔서, 또 어떤 분은 도박과 같은 행동에 빠지기도 하고, 어떤 분은 그냥 어, 묻지마 라고 뭐든지 내가 지랄 발광하듯이 해볼 거야 라고 합니다. 그런 다음에 어떤 분은 가족에 의해서, 어떤 분은 공권력에 의해서 이 잡혀 들어갑니다. 뭐 그 중에 대표적인 게 정신병, 정신병원에 입원하거나 또 그 이후에 가족의 관심과 보살핌에 의해서 정신병 약을 먹는 것이 사실 우리 주위에 많이 보게 됩니다. 너무너무 괴로워 힘들어하는 아이를 지켜볼 수 없어. 약을 먹였는데 그게 뭐가 잘못된 건가요? 어, 잘못된 거 없습니다. 그렇지만은 그 힘들어하는 아이가 뭐 때문에 힘들어하는지, 왜 너는 네 인생을 살아가고 있는데 너 삶의 주인으로서 너가 살지 않고 누구의 종으로서, 누구의 노예로서, 누구의 아바타로서 살아가는 걸 힘겨워하고 또 그것 때문에 너가 견딜 수 없어 이런 발작적인 증세를 보이고 있니? 이렇게 물어볼 수는 있잖아요. 그렇지만 우리 사회에서 많은 사람들은 말 잘 듣고 착하게 살아야 되고 가능하면 누구의 노예로, 종으로, 종으로 살아야 합니다. 주님의 종으로 살아야 합니다. 이런 이야기를 듣거나 아니면 회장님의 종으로, 아니면 선생님의 종으로, 아니면 부모의 종으로, 부모의 아바타로 살아야 하는 것이 착하고 바르게 산다라고 믿는, 권력의 노예가 되어야 된다라고 믿는 것이 너무나 자연스러운 나라라면 어, 내 삶의 주인으로 살지 못하는 분들은 정신병과 같은 이 증상이나 행동을 너무나 쉽게 보일 수 있을 수 있고, 그 대표적인 것이 여러분 어, 만들어지는 병 조현병이라고 한다면 여러분 믿으실 수 있으시겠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그 상황을 있는 그대로 여러분들과 어, 공유하기 위해서 제가 내 삶의 주인이 내가 아닐 때 우리 모두가 겪어야 하는 만들어지는 병, 조현병과 관련된 책을 썼습니다. 그리고 심리학자, 심리 상담을 하는 사람의 입장에서 우리가 약의 어, 중독이 되는 게 아니라 진짜 자기 마음의 주인이 스스로 될 수 있는 방법이 뭐다라는 것을 알리고, 안타깝게도 그러지 못한 몇 분의 사례를 제가 무료로 상담을 하고, 또 어떤 경우에는 처음에 상담을 시작을 했는데 전혀 다른 이유로 상담을 했어요. 조현병이 아니라 진로 상담을 하는 젊은이의 경우로 상담을 했는데 나중에 어, 조현병이라고 부모한테 잡혀가지고 이 정신병원에 강제로 입원될 뿐만 아니라 그 다음에는 강제로 매일매일 약 먹는 거를 통제받는 그 상황에서 더 뚜렷한 조현병 증세를 보이는 상황을 보이는 어떤 젊은이의 사례. 여러분들 그 책 안에 한이양의 사례로 언급을 했습니다. 사실은 그 친구의 어, 사연 또는 내용은 어, 너무 처음에 조현병이나 이런 것과 관련된 이슈가 전혀 아니었는데 저에게 두 번째 상담을 오게 됐을 때 그 사건이 벌어졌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제가 그 친구를 어, 몇 달 있다가 다시 그 친구가 상담을 찾아왔을 때 어, 저는 그 친구에게 물어봤습니다. 어, 너가 어떻게 해서 정신병원에 강제로 입원되게 됐느냐? 그리고 그 이후에 너는 어떤 일을 겪었느냐? 그리고 현재 어떤 약을 먹고 있느냐? 그랬을 때 너는 어떤 어, 경험을 하게 됐느냐? 그리고 그 약을 먹기 전에 너의 상태와 먹은 다음에 너 상태가 어떻게 바뀌느냐? 그리고 약을, 약을 먹고 나서 너 상태가 좋아지는 것 같으냐? 아니면 너가 너 스스로 살아가는 게 아니라 더욱더 이 누군가의 지배나 통제 또는 자기 몸을 제대로 움직이도 못할 그런 고통을 겪는 그런 상황이냐? 이런 거를 물어보고, 그 다음에 약을 먹고 안 먹고는 너의 결정이고 또 그것은 너가 판단할 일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그 친구랑 더 이상 상담을 하지 않고 어, 그 친구를 더 상담을 하, 특히 무료로, 그러면서도 그 친구를 한테 가장 필요한 어, 아주 어, 따뜻한 사랑과 지지와 격려를 해줄 수 있는 어, 마치 어머니 같은 사랑을 해줄 수 있는 이 상담가를 제가 어, 수소문해서 그분과 쭉 지속적으로 상담을 할 수 있도록 제가 어, 나름대로 그걸 도와줬다라고 표현하기보다는 어쨌든 그 친구한테 그런 기회를 어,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두 달, 세 달이 지난 다음에 그 친구가 제가 이 만들어지는 병, 조현병에 대한 책을 쓰고 이 마지막 원고 정리하는 시점에 저에게 박사님 감사합니다 하면서 그림을 보내왔습니다.
어, 그랬을 때 그 그림을 보고 제가 어, 이 친구가 자기 그림을 통해 가지고 자기가 그동안 겪어왔던 거를 표현하면 어떨까? 어, 그거 혹시 가능한가요? 라고 이 상담하는 분한테 한번 어, 문의해 주세요 라고 해서 문의를 했고, 놀랍게도 일주일 만에 어, 열두 편의 그림을 이 책에 어, 실는 그림을 간단한 글과 함께 그 한이 양이 쓴 글과 함께 받은 것이 전부입니다. 그게 만들어지는 병, 조현병에 있는 한이 양의 그림과 어, 그림입니다. 어, 그런데 그 책을 나온 다음에 한이 양이 구입을 하고, 이것이 바로 이 책이야말로 나의 상황에 대해서 내가 겪고 있는 아픔에 대해서 너무 잘 알려주고 있다라고 생각을 해서 가족들에게 자기를 이해하지 못하고 자기를 계속 정신병 환자라고 이 엇박지르고 약 먹여가지고 하루 종일 멍한 상태에 있게 만드는 가족에게 그 책을 줬답니다. 그런데 엄마는 그 책을 보지도 않고 던지면서 이 황상민 나쁜 놈, 너한테 약을 먹지 못하게 했지, 이렇게 해갖고 아버지는 그 책을 읽고 한이양의 내용이 있는 것을 보고 이 화가 나서 제게 편지를 보내왔습니다. 오늘 그 편지 여러분과 같이 공유를 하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박사님. 다름이 아니라 박사님이 쓴 책인 만들어지는 병, 조현병을 읽어보게 되었습니다. 한이로 가명 처리된 딸의 사례가 실려 있더군요. 우선 박사님께서는 기억하시는지 모르겠으나 한이와 이 차 상담을 진행하기 전 새벽에 어떤 일이 있었는지 모르시는 것 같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우선 그때 딸은 심각한 발작 증세를 보였습니다. 집에 온통 간장을 뿌려놓아 벽지는 엉망이었고 일루미나티 표식 같은 이상한 그림들을 그려놓기도 했고요. 저녁에 잠깐 나갈 때에도 계절에 맞지 않는 수면 양말을 신고 세계 지도를 들고 나가는가 하면 어깨를 어썩어썩하거나 처처처처 하는 소리를 규칙적으로 내는 식으로 평상시에 하지 않던 틱적인 행동을 보였습니다. 아마 한양이 그때 감정이 상당히 업됐거나 본인이 어떤 감정을 어떻게 표현해야 될지 모르는 혼란스러운 상태에 있었나 보죠. 그 후에 집에 돌아와서는 방언이 터진 것처럼 혼잣말을 마구 내뱉기 시작했습니다.
이야기는 모두 맥락에 맞지 않았고 민망하고 성적인 이야기들 투성이었습니다. 사실 어, 이십 대 아가씨가 성적인 이야기를 막 하거나 어, 남자들은 쭉쭉빵빵한 여자를 좋아한다는 둥 연극하듯이 왕노릇을 하며 아마 여왕노릇을 하는, 그러면서 낄낄대고 웃고 도무지 옆에서 말려도 말을 멈출 수가 없더군요. 이게 약간 여러분들 하이된 심리 상태, 뭐 술 드시면 술 먹으면 뿅 가가지고 뭔가 세상이 아주 핑크빛으로 보이고 불이 팍팍하고 폭죽이 트는 그런 느낌 혹시 여러분 어, 느껴보신 적 있는지 모르겠는데요. 어, 상당히 감성적이고 예민한 사람은 어떤 이유든지 알 수 없는 자극에 이런 느낌을 가지기도 하거든요. 어, 저도 어떤 때에 술 아주 기분 좋게 마셨어요. 어, 갑자기 노래도 부르고 싶고 막 그런 생각이 들 때가 있거든요. 예, 이건 누구나 인간들이 다 일어날 수 있어요. 방에 들어가서도 계속해서 혼자 대하듯이 이야기를 해댔습니다. 새벽에는 갑자기 부엌에 있는 칼을 들고 서 있었고요. 와, 그래요. 아빌리파이. 갑자기 이 이야기가 왜 나왔냐면 아빌리파이를 이 아이가 먹고 있나 봐요. 다행히 동생이 잘 말려가지고 칼을 뺏기는 했지만 왜 아이가 칼을 들고 서 있었을까요? 그거는 이 아빠는 이야기하잖아. 그 뒤 잠도 자지 않고 가족들에게 와서 동생에게 다리가 매끈매끈하고 어디가 탱글탱글하다는 식으로 성희롱적인 발언을 내뱉고, 여기에 도청기가 설치되어 있다. 아빠가 먹는 약에 발정제가 들어있다. 불로 태운다. 사탄, 바티칸, 악마 같은 맥락도 전혀 없고 이상한 소리를 계속해서 하였습니다. 이내 끔찍한 표정을 지으며 저리를 때리려 하는 듯한 행동을 취하고 복도에서는 몸을 날려 뛰어내려고까지 했습니다. 이때 제가 말려서 다행히 떨어지지는 않았지만 상당히 위험한 상황이었습니다. 가족들이 도저히 말릴 수 있는 단계가 아니었고 말도 전혀 통하지 않았습니다. 이후 아침이 되고 딸은 가족들의 만류에도 불구하고 집을 뛰쳐나갔습니다. 박사님을 만나러 집을 나선 것이라는 사실은 나중에 알았습니다. 저는 몰랐어요. 왜냐하면 이 친구가 그날 열두 시에 저하고 상담하는 약속이 있었나 봐요. 그런데 열두 시경에 연구원이 지금 상담하러 오는, 어, 한이라는 사람이 가명입니다. 어, 약속에 나타나지 않았는데, 어, 기다리실까요? 어떻게 할까요? 다음 스케줄을 어떻게 할까요? 이렇게 해서 어, 그래요?
라고 하는 상황이었거든. 그런데 그때 경찰서에서 이 자기가 경, 이 무슨 파출소 경찰인데 혹시 이런 사람 아시나요? 하는 전화가 왔는데 제가 어? 누구지? 그런데 사실은 이 연구원이 오늘 상담 누구라고 이야기했는데 그 이름하고 연결을 제가 못 죽여. 누구요? 어? 그 이름 어디서 들어본 것 같은데? 왜요? 그랬더니 아, 지금 경찰서에 있는데요. 그래서 경찰서에 있는 분을 제가 알 리가 없을 텐데. 아! 저하고 오늘 지금 상담하러 예약이 돼 있는 분이 그분 이름인 것 같은데요. 그랬더니 그 경찰서에서 아, 거기가 뭐 어딘데요? 그러니까 여기 심리 상담하는 곳인데요. 그랬더니 아, 그러세요? 하면서 전화를 끊어버렸거든요. 근데 그와 비슷하게 이 가족도 그날 실종신고를 하러 경찰서에 가던 중 한이에게서 연락이 왔습니다. 이런 일이 벌어졌나 보죠. 어, 사건은 본인이 배가 고파서 식당에서 밥을 사 먹었는데 카드에 잔고가 없다며 돈을 보내달라고 하더군요. 동생은 당장 있는 곳을 말해주지 않으면 돈을 보내주지 않을 것이라고 했다네요. 중간에 식당 점원이 아마 전화를 받아가 한이가 있는 장소를 알려줬고 삼청동의 경찰서에 한이를 보내놓을 테니 와서 데려가는 게 좋겠다고 하여 저는 그곳으로 향했습니다. 아마 저한테 전화가 왔던 것도 그 삼청동의 경찰서였나 보죠. 식당 점원은 딸의 상태가 이상한 것을 알고 있었냐며 보통 이러면 혼자 나가지 못하도록 잘 간수해야 하지 않느냐는 식으로 말을 하더군요. 어, 경찰서에서 한이는 춤을 추고 있었고 경찰들은 모두 불편해하며 멀찍이 떨어져 있었다는 거죠. 애가 약간 하이된 상황에서 막 웃고 막 이렇게 했나 보죠. 역시나 여전히 말이 통하는 상태가 아니었습니다. 체온을 재는 경찰들에게는 요즘에 코로나 때문에 체온되잖아요. 시비를 걸며 이게 조작이 되었다는 식으로 공격적으로 이야기를 하더군요. 그 뒤에 더 이상 가족들이 한이를 컨트롤을 할 수 없는 상황이라 판단하여 그렇게 한이는 정신병원에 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정신병원에 바로 입원을 시켰대요. 나중에 어머니가 저에게 전화를 다시 와가지고 한이 양을 정신병원에 입원했다라는 이야기는 하지도 않고 이 어, 상담 예약했는데 그날 우리 아이가 못 간 것 같으니까 상담료 돌려주세요 라고 저한테 이야기를, 어? 저는 상담료 어떻게 처리되는지 모르니까 연구소에 연구원 담당 직원하고 이야기를 하세요 하고 제가 끊었던 기억이 있는 사건입니다. 그런데 뭐라고 이제 이분은 저한테 어, 이 사연을 보냈냐면 이 모든 것은 한이가 약을 먹지 않게 되면서 발생한 일입니다.
이렇게 하면서 약을 먹지 않은 지 일, 이 주 안에 조현증의 전조기 증상을 보였고 한 달 뒤 새벽에는 위와 같은 극심한 발작을 했습니다. 그러면 그 전에 약을 쭉 먹다가 먹지 않았다는 이야기죠. 그죠? 이게 사실은 그럼 언제 일어났던 일이냐 하면 어, 올해 이천이십 년 삼월 달의 일입니다. 그러면 한이양을 처음 제가 상담한 건 이천이십 년 이월 달에 제가 상담을 했다는 거죠. 제가 어, 처음 한이양이 제게 상담을 하러 찾아왔을 때는 뭐라고 저한테 이야기를 했냐면, 본인은 어, 올해 수능을 봐가지고 대학을 준비하는 어, 젊은 여잔데, 이십 대 여잔데 자기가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직장생활을 하다가 어, 지금 집에서 일 년 이상 쉬고 있다가 이제 올해 수능을 봐서 대학을 가려고 하는데 자기가 어떤 진로를 택하면 좋겠습니까? 라고 저에게 진로 상담을 왔던 친구거든요. 그런데 어쨌든 한 달 뒤에 새벽에 이와 같은 극심한 발작을 보인 거죠. 어, 그래서 아버지 편지는 이렇게 계속됩니다. 짐짓 제가 담담하게 이야기하는 것 같지만 이 모든 경험은 제게도 그렇고 가족들에게 있어 정말 큰 상처입니다. 비록 강제 입원이라는 조치를 취했지만 이 상황에서 황상민 박사님이라면 어떻게 할 수 있었는지 여쭙고 싶습니다. 네, 강제 입원이라는 조치를 취할 수도 있고 또 그 아이가 그런 상황에서 왜 그렇게 됐는지 왜 그렇게 했는지 아이에게 물어볼 수도 있죠. 그런데 이 아빠는 그거 묻지도 말고 따지지도 말고 한이가 약을 먹지 않았기 때문에 이런 일이 벌어졌다라고 결론을 내리고 지금 제게 이 사연을 보냈고, 한이가 약을 먹지 않게 되는 데 있어 박사님의 영향이 조금이라도 작용했다는 사실을 압니다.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하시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제가 몰랐던 아주 놀라운 사실을 이야기하는 게, 한이가 처음 발병했던 시기는 이천십칠 년 삼월경입니다. 그때는 본인의 몸에 아기 신이 있다 하고 본인이 특별한 사람이라고 믿는 망상 증상을 보였고요. 발병한 뒤로 꾸준히 약을 잘 복용해 오고 있었습니다. 약을 복용하는 것에 있어서 그 어떤 강제적인 조치도 없었으며 스스로가 자의적으로 해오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한이가 박사님을 알게 된 뒤로 이렇게 약 복용을 중단하고 재발까지 했으며 이후 박사님의 발언이나 책에서 영향을 받아 가족들을 끊임없이 괴롭히고 있습니다.
이천십칠 년 사실 삼월에 이 뭐 조현병이라고 이 발병했다고 이 가족들은 믿고 있고 아빠도 믿고 있는데, 저를 하니 양이 찾아왔던 건 이천이십 년 이월 구일입니다. 이월 구일. 그 약을 먹고 삼 년이 지난 다음에 저를 찾아왔는데, 이 학생이 수능을 본다고 그러고 자기 진로에 대해서 고민을 할 때 저는 그 상담 내용을 기억하는 거는, 얘가 상당히 어, 보기에도 살이 많이 쪄 있고 생활하는 것이 엉망인데 수능을 공부한다라는 건 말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상담하는 어, 사람 입장에서 일단 본인 수능을 어떻게 준비하려고 하느냐도 물어봤고, 본인이 수능을 준비하는 입장에서 학원을 갈 거냐 혼자서 공부할 거냐 이런 것도 물어보면서, 이 아이가 실제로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밤에 열두 시 전에 자는 일상적이고 규칙적인 생활을 하는 것이 아니라 아주 불규칙인 생활을 하고 있고, 어, 주경야독이 아니라 주침야할의 생활을 하고 있다는 거를, 근데 그게 상당히 비만한 뚱뚱한 몸으로까지 그대로 표현되는 걸 보고 저는 약을 먹고 있었다고 생각이 들면 아, 이게 약의 부작용이다라고 생각했는데, 그때는 약을 먹고 있다는 이야기조차 안 들었으니까 너가 무엇보다 중요한 거는 규칙적인 생활을 하고 너 생활관리와 몸관리부터 해야 된다라고 이야기한 거는 제가 기억을 합니다. 그런데 지금 이 아빠가 저 때문에 약을 안 먹었다는 거는 그 이야기가 사실은 이 아이가 두 번째 저 상담을 하러 왔던 이천이십 년 삼월 달에 어, 이 식당에서 이상한 행동이라고 해서 경찰에 이 잡혀가고 그 이후로 이 정신병원에 강제 입원한 다음에 그 정신병원에 강제 입원했다가 일주일 후에 아마 가족이 데리고 나왔다고 듣고, 그 다음에 한 유월인가 칠월경, 그 유월 칠월경에 저한테 상담으로 다시 왔고, 그래서 가족이 알고 왔냐 그럴 때 이 아이가 어, 가족 모르게 왔다고 그래서 그때 이 아이가 약을 먹고 있고 또 약을 먹으면서 어떤 부작용이 일어나는가를 그때 알게 됐거든. 그래서 그 경우에 사실은 약을 먹는 것에 대해서 너가 너 증상이 어떻게 나타나고 너 상황에 대해서 가족들과 더 이야기를 하고 그거에 대해서 좀 더 정확히 파악을 해야 된다라고 하는 게 저와의 마지막 상담이고, 그 다음에 다른 상담자하고 할 수 있도록 제가 주선을 해줬거든. 그런데 제가 모르는 또 이 그 아이가 정신병원에 강제로 입원됐다가 나온 다음에 일어났던 이야기를 아빠는 이렇게 이제 쓰고 있습니다. 그게 아마 사월부터 유월까지겠죠. 삼월에 퇴원을 한 뒤부터.
약도 계속해서 꾀를 부리며 먹지 않고 잠시 혀 아래 숨겨놓고 있다가 시야에 닿지 않을 때 쓰레기통으로 버리는 식으로 해서, 아이가 진짜 약을 먹으면 너무 괴롭고 본인이 힘드니까 약을 안 먹으려고 난리를 쳤다라는 거를 이런 식으로 아빠도 알게 됐나 보죠. 퇴원을 한 뒤 사월과 유월 사이, 이때는 제가 예, 이 친구를 두 번 상담도 못했던 상황입니다. 어, 사이에 종종 발작적 증세나 감정적 컨트롤 못하여 가족들에게 악담을 퍼붓는 일도 있었고요. 이거는 이 아이, 이런 아이들이 상당히 예민하고 감성적이고 또 약한 아이인데 자기를 약을 먹여가지고 이렇게 괴롭힌다 생각하니까 그 감정적인 폭, 이 폭발, 또 약의 부작용에 의한 공격성 이렇게 나타나는데 가족들은 전부 다 약을 안 먹어서 이 조현병 증세가 일어난다라는 놀라운 지금 <laughs> 해석을 하는 상황이 되는 거죠. 약의 부작용이 일어나는 증상들을 다 지금 병의 증상이라고 믿는 희한한 상황이 있다는 거죠. 신문고에 고발하겠다거나 고소를 진행하겠다는 식으로 말하기도 하고 그 외에도 힘든 일은 수도 없이 많습니다. 저는 딸이 그럴 때마다 조현병 환자라서 저래 라는 생각보다는 강제 입원되는 끔찍한 일을 당했는데 저렇게 말할 수 있지 하는 식으로 정말 이해하려 노력했습니다. 진짜 정말 이해하려 노력하셨군요. 아이고 참, 이걸 이 아빠에 대해서 제가 뭐라고 이야기했어요? 가족들은 한이를 정신병자 취급하지 않았습니다. 단지 정신병 약을 먹이려 했을 뿐입니다. 그건 죄가 아니잖아요. 이런 말씀 하시고 싶은 거죠. 오히려 현재 다니는 병원의 의사가 한이가 자존감이 매우 낮아져 있는 상황이니 스스로 무언가를 할 수 있게끔 성취감을 느낄 수 있는 상황을 계속 만들어주는 것이 좋다 하여 딸이 하고 싶은 일을 적극적으로 지원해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게 한이 양이 그림을 그려서 저에게 보내준 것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책에서는 편집자의 각주에 대체 이렇게 적극적으로 자신을 표현하고 그림에 어울리는 제목도 붙일 수 있는 사람을 왜 조현병 환자로 몰아가고 약을 먹이는지 이해할 수 없다 라는 식으로 실려 있는데 이 부분은 정말이지 불쾌한 것을 뛰어넘어 엄청난 모욕이나 다름없습니다. 어, 홍시 맛이 나서 홍시 맛이 난다라고 이야기했는데 자기가 홍시 맛을 볼 수 없는 분은 이것은 엄청난 모욕이 되는 거죠. 저 또한 한이가 약을 먹지 않고도 백 퍼센트 재발하지 않아서 일상생활을 잘 영위해 나갈 수만 있다면 얼마든지 먹지 않는 것에 찬성입니다. 굳이 왜 악독한 사람이 되기를 자처해서 약을 먹이는 짓을 하겠습니까? 예, 무지하면 그렇게 할 수도 있습니다, 우리는. 그러나 한이는 약을 먹지 않자마자 재발했고 상황은 최악이 되어버렸습니다. 약을 먹지 않지, 않자마자 재발한 것이 아니라 약을 먹고 나서 그 부작용에 의해서 약을 먹지 않, 앉자마자 그 부작용이 확 늘어났다라는 것을 아셔야 됩니다. 저는 박사님이 저희 가족들에게 도움이 되는 사람이라 생각하지 않습니다. 저도 뭐 특별히 도움을 드리고 싶지는 않습니다. 박사님이 딸에게 미치는 영향력, 조현증에 대하여 내놓는 이론들은 결국 한이와 가족들을 갈라놓을 뿐입니다. 무슨 말이에요? 제가 무슨 하나님이에요? 이 바다가 나누어져라, 이 가족이 깨져라, 이렇게 갈라놓았다고요? 저를 박사님도 조현증에 대해서 명확한 해결책은 없지 않습니까? 저 책 읽어보세요. 만들어지는 병, 조현병, 거기에 대한 해결책이 뭐라고 뭐라고 있는지 좀 보세요. 저를 신으로 하나님으로 만들지 마세요. 그런 기대를 저한테 하지 마세요. 책이라도 좀 읽고 뭐 좀 배우세요. 아세요 좀.
코로나로 인한 비대면 시대에서 상대방이 어떤 사람인지 알기가 더 어려워졌죠. 잘 모르는 사람과 온라인상에서 만나 함께 일을 하고 대화를 한다는 것이 막연하고 불안한 분들에게 직접 만나지 않아도, 부딪히면서 함께 생활하지 않아도 다른 사람을 파악하고 이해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한 사람의 성격 특성과 라이프 스타일까지 알려주는 마음의 엠알아이 WPI 검사를 통해 비대면 시대에도 상대의 마음을 알 수 있는 비법을 WPI 상담 코칭 워크샵에서 배워보세요. 구월 십이일 열리는 WPI 상담 코칭 워크샵에 참여하면 더블유피아이를 실무 위주로 배우며 관계의 불안감을 해소하고 나의 특성에 맞게 전문성을 개발하는 방법을 배우실 수 있습니다. 아울러 진로, 연애, 공부법, 대인관계, 번아웃 등 현실적인 문제를 나의 성격 특성에 맞게 해결하는 비법까지 얻어가실 수 있습니다. 코로나십구 이후 달라진 세상에서 위기를 기회로 바꾼 사람들의 선택 WPI 워크샵 신청 문의는 위즈덤센터.
뭔가 매일 불안하고 나도 알 수 없는 내 마음. 엠알아이 찍듯이 내 마음을 볼 수 있다면 좀 마음이 편해질 것 같은데. 그렇다면 내 마음을 알려줄 마음의 엠알아이 검사, WPI 검사를 해보세요. 매사에 불안하고 쉽게 상처받고 걱정 많은 나를 위해 마음을 알려주고 치유해주는 WPI 검사를 해보세요. 검사는 황상민의 심리연구소 사이트에서 하실 수 있습니다.
위즈덤 센터가 삶을 고민하는 많은 분들에게 사회적 기업 활동으로 무료 상담을 받을 수 있는 프로그램을 만들었습니다. 상담 비용이 부담스러우신 분, 자신의 고민이나 아픔의 정체가 무엇인지 알지 못해 상담을 주저하셨던 분을 위해 상담 기회를 제공합니다. 상담을 통해 자신의 마음을 확인하고 자신의 문제에 대한 통찰을 경험할 수 있을 것입니다.
황상민 박사님과 일 대일 비공개 상담을 할 수 있다고요? 비슷한 WPI 프로파일 상담 사연을 봐도 알 수 없었던 자신의 본질적인 문제를 파악하고 생각지도 못했던 실용적인 해결 방법을 얻으실 수 있습니다. 자기 삶의 통찰을 얻으시고 반복되는 문제에서 벗어나 원하시는 삶을 살아가세요. 관련 문의는 위즈덤 센터로 연락 바랍니다.
때론 귀여움으로,
때론 멋진 스타일로,
때론 호통으로,
또는 날카로운 통찰로 당신의 불면을 밝혀줄
때론 허당미까지. 황상민의 심리상담소가
훨훨 날아갈 수 있게 작은 약속이 모여 후원해주세요.
응원해주세요. 당신의 후원으로 쑥쑥 크는 황심소.
해피나눔을 통해 후원 가능합니다.